네, 안녕하세요. 신차털기 오세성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미니에서 새로 선보인 쿠퍼 컨트리맨입니다. 지난 6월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한국에서 최초로 공개를 한 모델이고요. 미니 쿠퍼 안에서도 뭐 이제 다양한 라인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기본 모델인 쿠퍼, 그 안에서 또 상위 트림인 하이 트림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기존 미니랑 비교를 하실 때 워낙 미니 자체가 고유한 디자인을 갖고 있다 보니까 뭐가 달라졌는데 라고 하실 수 있어요. 몇 가지를 짚어 드릴게요. 일단 이전 미니는 이 그릴이 요 라인이 좀 더 밑으로 내려와서 꺾여서 아래 들어갔습니다. 이 아래 부분이 없어진 거죠, 신형에서는. 그리고 여기에 다시 또 공기를 흡수할 수 있게 구멍이 뚫려 있고요. 이 범퍼 자체도 디자인이 상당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모델에 따라 워낙 차이가 많아요. 미니가 뭐 똑같은 소형차로 보이지만은 약간씩 다 다르기 때문에 보면은 여기 이제 안개등 들어갔고요. 에어테이크도 훨씬 더 커졌습니다. 여기서 훨씬 더 많은 공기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설계가 바뀌었고, 램프가 예전에는 위아래로 좀 동그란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약간 사각형에 가깝게 LED로 바뀌면서 약간 사각형으로 각지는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애초에 부분 변경 모델이라 막 완벽하게 크게 바뀌는 그런 건 아니고요. 프레임이라 이런 것들은 유지를 하면서 이제 디자인들이 달라진 겁니다. 실내에서도 달라진 부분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그 미니에서 항상 갖고 있었던 아날로그 계기판이 사라졌습니다. 계기판이 다 디지털로 바뀌었고, 가운데 메인 디스플레이도 8.8인치로 조금 더 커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뭐 그 외에는 뭐 그렇게 크게 바뀌었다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거는 딱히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전에 소비자들이 항상 좀 얘기를 했던, 디스플레이가 좀 작다, 계기판 언제까지 아날로그냐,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도 소형차라고 좁지는 않습니다. 이 지금 앞좌석을 제가 운전하면서 온 세팅인데, 앉았을 때 뭐 무릎에 주먹 하나는 더 넘게 legroom이 확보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통상 소형차들이 준중형 SUV나 소형 SUV나 뒤에 이제 송풍구를 안 두는 경우들이 많은데, 미니는 송풍구도 착실하게 들어갔습니다. 충전 포트도 있고요.
시트도 소형차답지 않게 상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소형차에서 뒷좌석에 앉았을 때 좀 좁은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이러는데, 전면 시야도 잘 트여 있고 위에도 다 이제 썬루프가 달려 있어서 그런 부분은 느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소형차 트렁크 커봤자 얼마나 크겠냐 하실 수 있는데, 기본이 450리터를 갖췄고요. 뒷좌석을 접으면 1400리터대까지 확장이 된다고 합니다. 일상적으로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튼식으로 전동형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리어 램프는 영국 국기 모양을 따서 요 모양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좀 이따가 브레이크 등을 한번 밟으면은 더 티가 잘 날 것 같네요. 외관은 여기까지 보시고요. 이제 주행을 하면서 실제로 어떤 성능을 가졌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중심으로 이제 불도 들어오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디지털 계기판이 이렇게 바뀐 거를 좀 보실 수 있는데, 이거를 미니 유저분들이 좋아하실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게 워낙 그 아날로그 계기판이 아이코닉한 형태로 있었기 때문에. 근데 시대적 흐름은 따라가야 된다라는 게 이제 판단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계기판도 살짝은 더 넓어졌고요. 미니 쿠퍼가 운전이 재밌는 차이긴 한데, 지금 시승하는 이 차량이 성능이 좋은 차라고 보기에는 약간 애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36마력에 토크가 22.4 정도 나오는데, 아무래도 좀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원하는 분들한테는 좀 부족하다 싶을 그 정도 사양이죠. 하지만 이제 차가 너무 좀 작아서 소형 SUV라 이제 미니 중에서는 큰 편인데, 미니란 차 자체가 좀 작은 차다 보니까 반응성도 괜찮은 편이고, 특히 핸들 조향할 때 감각이 상당히 재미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컨트리맨의, 지금 이 차가 이제 컨트리맨인데 SUV고, 그 컨트리맨의 수요층이 이제 30대에서 40대 남성들이 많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레저를 즐기고 하다 보면은 기존 이제 미니로는 너무 작아서 컨트리맨을 찾는 분들이 많다고 하고요. 여기에 이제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어서 혹시 이게 adaptive cruise control이 될까 했는데 adaptive cruise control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속도 정해주면 그 속도로만 달리는 그런 기능이었고요. 차로 유지 보조, 운전을 재밌게 하는 차다 보니까 없고요.
기존 모델하고 동일하게 이제 이런 부분들의 버튼은 다 그 항공기 버튼 느낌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을 하면서 좀, 아, 이거 아쉽다라고 느낀 게 이런 비상 상황, 뭐 확진자 관련한 멘트들이 계속 여기 뜨더라고요. 뭐 뜨는 거는 필요할 수 있는 정보인데 자동으로 꺼지진 않습니다. 확인을 해줘야지 꺼지고, 확인도 조작을 몇 번 해야 되더라고요. 여기서 한 번 당기고 한 번 더 당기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내비게이션을 보고 막 가고 있다가 순간 이 확진자 안내가 계속 나오면은 길 찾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이거는 시인성에서 좀 아쉽다 싶더라고요. 누른다든가 해서 한 번의 조작으로 좀 지워지게 했으면 어떨까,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아까 이 버튼이 이제 시동 버튼이었는데 이 옆에서 차량 주행 모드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써있죠. 스포츠하고 그린, 에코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포츠를 선택을 하면은 좀 더 빠른 가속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토크가 22.4라서 막 JCW처럼 달리지 못한다는 거는 염두를 하셔야 되고요. 그냥 이 차급에서 답답하지 않다, 시원하게 나갈 수 있다라는 의미이지, 막 정말 스포츠카처럼 팝콘 튀기면서 달릴 수 있다, 요 의미는 아니라는 거를 염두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기본 쿠퍼 같은 경우에는 하위 트림이 3,900만원대, 이 차가 상위 트림이라서 4,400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4천만원 정도의 가격에 소형차를 사는데 내장 품질 이런 거는 마감은 이런 건데 만족스럽지만 편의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라는 거는 아쉬울 수 있겠죠. 차로 유지 보조 같은 이제 반자율주행 시스템도 그렇고 통풍 시트 같은 옵션들도 그렇고, 여기 지금 무선 충전 패드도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도 미니를 타면서 공간이 부족하지 않다라는 거는 상당한 장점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스포츠 모드를 넣고 풀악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가속력을 한번 보시죠. 배기음 이런 거는 딱히 느껴지진 않는 편이고요. 속도가 좀 높아지니까 하부에서 소음이 좀, 노면 소음이 들어오네요. 네. 이 노면 소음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이 차를 좀 정숙하게 타기에는 약간 어렵겠다. 예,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반 세단하고 비교하기엔 좀 어려운 차다 보니까 그런 측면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애초에 차의 성격이 재밌는 차다 보니까 그럴 것 같은데, 근데 뭐 일반적으로 타기에 부족한 수준은 절대로 아닙니다. 네, 지금까지 미니 뉴 컨트리맨을 시승을 해봤고요. 타다 보니까 이게 아주 뭐 스포티한 그런 차는 아니었지만 뭐 도심에서도 타기 적당하고 교외에서 타기도 적당하고 뭐 캠핑을 간다고 할 때 짐을 싣기도 공간도 충분한 그런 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신차 털기 미니 뉴 컨트리맨은 여기까지 소개를 드리고요. 다음번에 다른 차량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